내면을 바라보는 인터뷰, 알아차림, 누군가에 대한 기대, 그리고 사랑은 그러지 못할 경우에 때론 실망이 되고 또 그 마음이 더 나아가면 원망이 되는구나. 그래, 그렇구나. 잠시 그 마음을 가슴 안에 담아 가만히 바라본단다. 바라본다는 것은 달리 어떤 방법이 있는 것이 아니라 가만히 그 한 생각을 가슴 안에 넣고 그렇구나, 그렇구나. 성찰. 사람을 바라볼 때 믿음으로 바라보는가? 그 믿음은 어디서 출발하고 어디서 오는가? 다시금 새기며 믿음으로 바라보는 사랑을 생각한단다. 부디 잘 이겨내고 일어서 주길. 소망. 짧은 시간에 우리의 모습은 다들 거기서 거기지만 멀리 본다면 또 다르겠지. 환하게 웃고 있는 그와 나, 우리 모두의 모습을 소망한단다. 부디 몸과 마음이 건강해지는 맛과 스토리가 세상 많은 사람들을 행복하게 할 수 있는, 그래, 그것이 당장 지금은 아닐지라도 또 지금이 안 된다면 또 언젠가 그렇게 소망해 본단다. 괜찮다, 믿는다.